네, 안녕하세요. 국민의힘 소상공인 위원장 최승재 의원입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는 방역, K방역 실패에 대해서 먼저 사과부터 하여야 할 것이고, 소상공인 자영업자 손실 보상에 대해서 먼저 선행, 소급 적용부터 이야기하여야 할 것입니다. 코로나십구 방역에 대해 실패를 거듭해온 문재인 정부의 단계적 일상 회복도 결국 파국으로 끝났습니다. 어제 정부는 오는 십팔 일부터 전국의 사적 모임 허용 인원을 사 인으로 제한한다며 일단 내년 일월 이일까지 적용할 거리두기 조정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소상공인 자영업자에겐 또다시 언제 끝날지 모르는 절망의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정부의 무능은 고스란히 국민의 고통으로 전가됐고, 무책임한 자신감과 고집은 국민의 생명과 안전, 안전을 위기로 몰아넣습니다. 상황이 이런데도 K방역 자랑에 입이 마르는지도 몰랐던 정부 여당에선 책임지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방역 책임자를 자처하며 정부 방역에 함께 한다고 말했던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는 이제 와서 K방역에 각을 세우며 책임 회피에 여념이 없어 보입니다. 과연 이분이 여당의 대선 후보인지 헷갈립니다. 거리두기 강화 오십 조, 백 조, 선지원, 후정상, 들어보지도 못한 이야기를 마구 쏟아냅니다. 생각 없이 말이 나오는 대로 배설을 합니다.
제가 그동안 목이 터져라 선대출 후 정산해야 된다고 외칠 땐 무엇을 하고 있었습니까? 지난 이 년 동안 정부 방역 대책으로 폐업과 빚더미에 몰려서 수많은 소상공인들이 자살하고 힘들어할 때 과연 이재명 대선 후보는 무엇을 하고 있었습니까? 소상공인 자영업자에게 겨우 이 년여 동안에 이백팔십여만 원의 손실보상금 지어주며 생색낸 분들 다 어디에 지금 가 있는 것입니까? 이 년여간, 이 년간의 피해 보상으로 외식업자 오분의 일이 십만 원을 겨우 받았습니다. 이런 소급 적용에서 빠진 가짜 손실보상법 밀어붙인 분들, 거대 백팔십여 석으로 일방적으로 전투하듯이 일방통행한 분들 다 어디 계십니까? 지금 이재명 캠프에 둘러싸여 있지 않습니까? 이천이십 년 삼월 첫 거리두기가 시행되었습니다. 재보궐선거를 앞둔 정부 여당이 꺼낸 카드는 전국민 재난지원금이었습니다. 방역 조치에 따른 당연한 손실보상은 논의에서 사라지고 엉뚱하게 기본소득에 대한 이야기만 들끓었습니다. 기본소득 주장하고 전국민 재난지원금 주장했던 분이 바로 지금 이재명 대선 후보입니다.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칠백만 소상공인, 자영업자, 그리고 그곳에서 일하는 노동자들은 사회적 거리두기로 가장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부 여당의 방역이 아닌 선거 정치 매표 행위로 수십조에 달하는 재난지원금이 전 국민에게 살포되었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경기도사, 도지사 시절 지역 화폐를 세 차례나 지급했습니다. 대체 이 돈은 코로나십구 피해와 무슨 상관이 있는지 지금이라도 답변해 주셔야 할 것입니다. 삼조 사천억 원의 경기도 예산을 삼십사만 개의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에게 일천만 원씩만 나눠줬더라도 지금보다 경기도 내 중소상공인 영세업체들의 폐업률은 현격히 낮아졌, 낮아졌을 것이라는 것은 명확한 사실 아닙니까? 코로나 사태가 발생한 지 이 년이 다 되어갑니다. 그동안 밀린 임대료와 인건비를 지급하지 못해 폐업한 소상공인 자영업자가 수십만 명에 이릅니다. 경제적 어려움을 호소하다 정부를 원망하고 자살한 수많은 소상공인 자영업자가 있습니다. 수많은 소상공인 자영업자가 사라지고 쓰러질 때 이재명 후보는 도대체 무엇을 하고 있었습니까? 방역의 일선에 앞선다고 마치 포도대장인 마냥 앞장서서 방역 강화만을 외쳤습니다. 이재명 후보가 표를 돈으로 사기 위해 방역 행위를 해오던 동안 재정 건전성도 무너졌고 소상공인 자영업자의 생존도 지켜내지 못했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오늘은 매출 지원을 할 수 있는 소비 쿠폰 지원 방식도 최대한 동원했으면 좋겠다며 돈 뿌리기에 대한 야욕을 버리지 않았음을 또다시 드러냈습니다. 거리두기 강화로 소상공인 자영업자의 장사를 막아놓고 쿠폰을 뿌려서 매출 증대를 이룬다는 개념이 양립 가능한 것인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어려운 자영업자 소상공인에게 직접 지원하면 되지 굳이 소비지원, 쿠폰 이렇게 복잡한 방식을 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도대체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 이면에는 어떤 또, 또 다른 커넥션이 있는지 궁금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지금은 오십 조, 백 조 운운할 것이 아니라 헌법이 정한 정당한 손실 보상을 먼저 제대로 이루어지게 하여야 할 것입니다. 해외 사례만 보더라도 전부 제대로 된 손실보상을 집중적으로 하여 일자리를 만들었고 그분들이 정상적인 일상회복을 하게 만들었고 그분들이 다시 세금 내는 정상적인 사업을 운영하게끔 만들어 놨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은 폐업하고 자살하고 기초생활수급자로 전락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제대로 된 손실보상만 진작 했더라면 소상공인들의 자영업자들의 피해가 지금처럼 커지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두터운 손실보상을 상식적으로 당연히 해야 되는데 손실보상률을 백 퍼센트로 상식적으로 해야 되는데 손실보상금 산정기준 하나도 전기료, 공과금, 고정비용 하나도 포함시키지 않았습니다. 사적 모임 인원 제한도 보상하니 많이 운운했습니다. 그동안 그렇게 야당과 제가 주장했는데 그것마저도 제대로 기준을 하다가 지금에 와서야 슬그머니 생각하는 척하면서 푸니 안 푸니 합니다. 방역 패스가 어떻게 행정명령이 아닙니까? 그것마저도 보상이 안 되니 되니 시간 낭비를 했습니다. 이런 계산 없이 어떻게 선지원, 후보상 이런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는 게 말장난 아닙니까? 그러면서 백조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소상공인을 또다시 들러리 삼아 돈 뿌리기에 혈안이 된다는 말장난인 것, 말장난이라는 것을 이제는 국민들이 다 알고 있고 소상공인들이 속지 않을 것입니다. 무분별한 예산을 투입한다는 거짓을 할 것이 아니라 결국 피해를 입은 국민을 국가를 위해서 희생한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에게 제대로 된 손실보상이 이루어질 수 있는 구체적 약속을 해야 될 것이고, 그동안 그렇지 못하게 만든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의 분명한 사과가 선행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것이 진정성 있는 소상공인들을 위한 정책이라고 약속이라고 공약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더 이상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을 향해서 농락하지 말아주십시오. 우선은 정말 물에 빠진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을 살려내는 진정성 있는 이야기를 할 때부터 제대로 된 대선 레이스가 시작될 것이고 대선 공약이 시작됨을 명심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국민의힘 소상공인위원회 위원장 최승재, 감사합니다.
혹시 걸리나요?
네?
걸리나요?
네, 걸리죠. 네? 카메라 보고.
빼고, 카메라 빼고. 이게
이거
다리로 빼라고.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해요.
어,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이거 카메라 좀 치워주세요. 앞에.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예, 됐습니다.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네, 세 시간.
우리, 우리 거도 녹음 됐나?
예, 되고 있습니다.
네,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예. 예.
네, 안녕하십니까.
예, 해주세요.
네, 국민의힘 소상공인위원장 최승재 의원입니다. 이재명 대선 후보는 K방역 실패에 대해서 사과부터 해야 할 것이고, 제대로 된 소상공인 손실보상에 대해서 먼저 소급 적용부터 하는 노력을 시작해야 될 것입니다. 코로나십구 방역에 대한 실패를 거듭해온 문재인 정부의 단계적 일상회복도 결국 파면으로 끝나게 되었습니다. 어제 정부는 오는 십팔 일부터 전국의 사적 모임 허용 인원을 사 인으로 제한한다며 일단 내년 일월 이일까지 적용할 거리두기 조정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소상공인 자영업자에겐 또다시 언제 끝날지 모르는 절망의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정부의 무능은 고스란히 국민의 고통으로 전가됐고, 무책임한 자신감과 고집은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위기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상황이 이런데도 K방역 자랑에 입이 마른지도 몰랐던 정부 여당에선 책임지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방역 책임자를 자처하며 정부 방역에 함께한다고 말했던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는 이제 와서 K방역에 각을 세우며 책임 회피에 여념이 없어 보입니다. 과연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가 여당 후보인지 야당 후보인지 헷갈리기만 합니다. 거리두기 강화 오십 조, 백 조, 선지원, 후정산, 생각 없이 말이 나오는 대로 배설만을 합니다. 제가 그동안 목이 터져라 선대출, 후정산해야 된다고 외칠 때 과연 이재명 후보는 무엇을 하고 있었습니까? 지난 이 년 정부 방역 대책으로 폐업과 빚더미에 몰린 소상공인 자영업자에게 겨우 이백팔십여만 원의 손실보상금만을 쥐어주며 생색낸 분들 다 어디에 가 계십니까? 이 년간의 피해 보상으로 외식업자의 오분의 일이 십만 원은, 십만 원을 받으셨습니다. 이런 소급 적용이 빠진 가짜 손실보상법 밀어붙인 분들, 군사작전 하듯이 백팔십여 석의 거대 의석으로 밀어붙인 여당의 의원들 다 어디에 지금 가 있습니까? 이재명 캠프에서 열심히 지금 소상공인 공약 운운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이천이십 년 삼월 첫 거리두기가 시행되었습니다. 재보궐선거를 앞둔 정부 여당이 꺼낸, 꺼낸 카드는 전 국민 재난지원금이었습니다. 방역 조치에 따른 당연한 손실보상은 논의에서 사라지고 엉뚱하게 기본소득에 대한 이야기만 들끓었습니다. 해외 사례와 틀리고 상식에 맞지 않는 이야기였습니다. 기본소득 주장하고 전국민 재난지원금 주장했던 분이 바로 지금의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인 이재명 후보입니다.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칠백만 소상공인 자영업자 그리고 그곳에서 일하는 어려운 노동자들은 사회적 거리두기로 가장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부 여당이 방역이 아닌 선거정치, 매표 행위로 수십조에 달하는 재난지원금이 전 국민에게 살포되었고 앞으로도 살포될 예정으로 추진되고 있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경기도지사 시절 지역 화폐를 세 차례나 지급했습니다. 대체 이 돈이 코로나십구 피해와 무슨 상관이 있는지 지금이라도 제대로 된 답변을 해야 할 것입니다. 삼조 사천억 원의 경기도 예산을 삼십사만 개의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에게 일천만 원씩만 나눠줬더라도 지금보다 경기도 내 영세 사업자들은 아마 폐업하지 않았을지도 모를 것이고 어떻게든 살아남아서 근로자들과 함께 운영을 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건 당연한 상식 아닙니까? 코로나 사태가 발생한 지 이 년이 다 되어갑니다. 그동안 밀린 임대료와 인건비를 지급하지 못해서 폐업하고 자살하고 길거리로 내앉은 소상공인 자영업자가 수십만 명에 이릅니다. 경제적 어려움을 호소하다가 정부를 원망하고 나라를 원망하는 수많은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이 있습니다. 그 수많은 소상공인 자영업자가 사라지고 쓰러질 갈 때 이재명 후보는 도대체 무엇을 하고 있었습니까? 이재명 후보가 표를 돈으로 사기 위해 매표 행위를 해온다고 오해를 받았던 점이 바로 이것입니다. 재정 건전성도 무너졌고 소상공인 자영업자의 생존도 지켜내지 못했고 과연 무엇을 위해 이러는 것입니까? 이재명 후보는 오늘도 매출 지원을 할 수 있는 소비 쿠폰 지원 방식도 최대한 동원했으면 좋겠다며 여전히 돈 뿌리기에 대한 야욕을 버리지 않았음을 드러냈습니다. 거리두기 강화로 소상공인 자영업자의 장사가 안 될 수 없음을 누구나 다 알고 있는데 또다시 소비 쿠폰을 뿌려 매출 증대를 이룬다는 개념이 양립이 가능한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소비 지원, 쿠폰, 아니 왜 이렇게 복잡한 방식으로 소상공인 자영업자를 도와주는 것입니까? 직접 지원하면 됩니다. 그러니 경기도에서 하는 여러 가지 사업들이 이상한 커넥션이 있는 것이 아닌가, 지역화폐니 무엇이 무엇이 일부에만 혜택이 가는 것이 아닌가, 왜 이재명 후보의 사업은 이렇게 독특한 것인가, 이런 오해가 사는 것입니다. 지금은 오십 조, 백 조 운운할 것이 아니라 엄연히 존재한 헌법이 정한 정당한 손실보상을 제대로 지켜내야 합니다. 다른 나라에서도 분명히 영업권이 제한되었을 때 백 퍼센트 보상을 해서 그분들을 일상으로 전 국민이 회복이 안 되더라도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냈습니다. 일자리를 지켜냈습니다. 그것이 법률이 이기 이전에 상식이었기 때문입니다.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의 피해가, 극심한 피해가 지금처럼 회복 불가능하기처럼 커지기 전에 그 전에 제대로 본 사업만 했더라면 이렇게 힘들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어제 기사에 보니까 이제 더 이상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이 힘들다고 힘들어서 강력한 거리두기를 해서 영업 제한을 하기 전에 먼저 스스로 문을 닫겠다고 합니다. 동맹 휴업을 하겠다고 합니다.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에게 있어서 가게 문을 닫는다는 것은 생명을 내놓는다는 것인데 그들 스스로 그렇게 하겠다고 합니다. 오죽하면 그렇게 하겠습니까? 두터운 손실보상을 위해 손실보상률을 당연히 백 퍼센트로 늘렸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도 지금까지 정부 여당은 손실보상금 산정 기준에 당연한 기준인 전기료, 공과금, 고정비용을 포함, 제대로, 제대로 포함시키지도 않았고 사적 모임 인원 제한도 보상하지 않았습니다. 엄연한 행정명령인데도 인원 제한을 보상 기준에 포함시키지 않았습니다. 인원 제한이 되면 당연히 장사를 할 수 없는 건 상식입니다. 누구나 알고 있는 상식이었는데 방역 패스가 되면은 사람이 올 수 없는 건 당연한데도 그것마저도 보상에서 빠졌습니다. 눈 가리고 아웅이고 여전히 소상공인들에게 보상해줄 의지조차 없었습니다. 그런데 여당의 대선 후보는 이런 개선책에 대한 말 한마디 없이 백조 앞으로 미래에 닥칠 지금 방역에 대한 부분이 생기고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의 민심이 흉하니까 백조를 예산을 투입한다고 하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앞뒤가 맞지 않습니다. 먼저 그동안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이 입은 피해에 대해서 보상에 대해서 정확한 대책을 이야기하고 그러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 여당의 후보로서 사과를 해야 될 것이고 제대로 된 손실보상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구체적인 계획을 이야기하여야 합니다. 그것이 책임 있는 여당 대선 후보로서의 자세라고 생각합니다. 더 이상 이 어려운 소상공인 자영업자를 상대로 매표 행위의 들러리로 만들지 마시고 농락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대선은 어려운 국민들을 향해서 희망을 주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제대로 된 공약을 말씀하시려면은 선의에 정말 희망 있는 이야기를 해주실 것을 간곡하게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희망 있는 소상공인, 그 다음에 자영업자 대책이 나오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국민의힘 소상공인위원회 위원회 위원장 최승재입니다. 감사합니다.